안녕하세요, 하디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얼마 전에 업로드했던 영상 구글 크롬캐스트 다들 잘 보셨나요? 그때 제가 영상 찍으면서 드렸던 말씀이 영상 크게 보면 볼수록 좋다, 거거익선이라는 말을 했었는데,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의 삶의 질을 높여드릴 아이템을 하나 더 들고 나와봤습니다. 짜잔! 바로 제 옆에 서 있는 LG 스탠바이미라는 제품인데요. 새롭게 출시된 제품이에요. 이번에 나오자마자 사전 예약부터 빠르게 완판이 될 정도로 인기가 많았다고 하는데 또 저도 어렵게 구해봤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이 LG 스탠바이미를 사용을 하면서 좋았던 점이나 단점들, 그리고 과연 이 제품은 어떤 제품인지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재미있게 봐주시면 좋겠어요. 먼저 LG 스탠바이미는 조금 더 쉽게 말하자면은 큰 태블릿 TV라고 보시면 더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요. 그런데 일반적인 스마트 TV와의 차이점을 굳이 따져보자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래쪽으로 거치대가 부착이 돼 있어서 이동이 굉장히 간편하거든요. 그래서 내가 원하는 곳으로 이동을 시켜서 편하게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. 이 점은 잠시 후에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릴 거고요. 지금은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. 후면은 패브릭 소재로 돼 있고 좌측 하단에 이렇게 기능 버튼이 있어요. 그리고 포트가 후면에 가려져서 있기 때문에 더 깔끔한 느낌이 들어요. 스피커는 좌우에 장착돼 있고 하단에는 충전 포트와 잔량 표시 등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NFC 태그가 있어서 안드로이드 폰과 미러링해서 사용할 수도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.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으로 나와서 그냥 한쪽 구석에다가 인테리어 소품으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먼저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이동을 하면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건데, 이렇게 좌우 90도씩 회전이 되는데 총 180도가 회전이 돼요. 그런데 이 회전감이 그렇게 부드럽게 돌아가지는 않아서 조금 힘을 주시고 돌리셔야 돼요. 상하로도 틸트도 가능하고요. 여기 높낮이 조절도 가능합니다. 아주 간편하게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면서 공간 제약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정말 편리해요. 한 번 충전을 해서 완충을 하면은 3시간 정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. 지금 제가 테이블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이 정도 높이 되는 테이블에 앉아서 봤을 때 이 높낮이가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. 그런데 이게 이제 침대에 누워서 볼 때도 있잖아요. 그때는 살짝 높이가 있어서 조금 불편할 수가 있어요. 침대에서 볼 때는 이 정도 살짝 기댄 채로 보는 게 가장 좋은 각도에서 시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LG 스탠바이미 제품을 구매를 하시면 이렇게 리모컨이 같이 오거든요. 제 손이 좀 큰 편인데 이 정도가 돼요. 한 손 안에 딱 들어오는 사이즈고, 리모컨 기능을 좀 살펴봤는데 원래 LG 제품은 리모컨이 딸려올 때 위쪽에 마우스 포인터가 항상 있거든요. 그런데 이 제품은 마우스 포인터는 따로 포함이 되어 있지 않아요. 그런데 이 제품 자체가 터치 디스플레이로 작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마우스 포인터가 안 된다는 점은 크게 불편함은 없는 것 같아요. 자, 그럼 이번에는 디스플레이를 한번 살펴볼게요. 전원 버튼을 켜시면 이렇게 화면이 바로 들어오는데, 아무래도 이게 터치 방식이 지원되기 때문에 지문 방지가 돼서 선명도가 조금 떨어지는 편이에요. 화질도 full HD라서 화면 보실 때 화질이나 선명도에 민감하신 분들은 그 점이 조금 아쉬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27인치 LED 디스플레이로 일단 베젤이 굉장히 얇고 그 흔한 로고도 부착돼 있지 않아요. 조작 방법은 간단해요. 상하 좌우 swipe로 조작하는 일반적인 스마트폰과 비슷한 방식이라서 처음 사용했을 때 낯설거나 복잡하지는 않아요. 그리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My View 기능으로 시간, 날씨, 이미지 등을 상시로 띄워놓고 쓸 수가 있는데 예쁜 이미지 하나 적용해두면 액자처럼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 제품은 없어도 크게 상관은 없지만 만약에 갖고 계시다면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다? 라는 게 제가 타이트하게 사용을 하면서 느꼈던 총평이에요. 다만 스탠바이미는 세로로 사용했을 때 그 진가가 드러나는데 요즘 가장 자주 보는 유튜브가 세로 모드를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이 가장 큰 단점인 것 같아요. 물론 유튜브나 다른 영상들이 다 세로로 나오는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세로 비율로 선택을 해서 볼 수 없다는 게 저에게는 좀 아쉬운 것 같았고요. 그렇지만 이제 집에서 닌텐도 게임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으로 미러링 연결을 해서 다른 TV로 활용을 하신다거나 듀얼 모니터로 사용을 하신다면은 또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아요. 와, 스탠바이미, 날 바라봐줘. 자, 오늘은 또 이렇게 LG의 스탠바이미를 한번 저와 함께 살펴봤는데 어떠셨나요? 궁금증들이 많이 해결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LG 스탠바이미는 과연 어떤 제품인지, 장단점은 무엇인지 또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는 이런 제품 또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댓글로 공유 많이 해주시고요. 저는 또 다음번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